트로트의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가 최근 발표한 충격적인 소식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그의 마지막 프로젝트가 바로 차세대 트로트 스타 이찬원과의 협업이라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이 두 명의 거물급 아티스트가 만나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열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트로트의 대명사로 그가 한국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온 점에서 그의 영향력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아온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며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은퇴를 고려하며 그가 마지막으로 참여하는 프로젝트로 이찬원과의 협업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후배를 도와주는 차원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위한 중대한 발걸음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스타입니다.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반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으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과 가까워졌습니다. 그가 이번 협업에 대해 나훈아 선배님과 작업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며 큰 책임감을 느낀다고 전한 것처럼 이 협업은 이찬원에게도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입니다. 이 협업의 의미는 단순히 두 아티스트가 함께 작업하는 것을 넘어서 전통과 혁신이 결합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기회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이 쌓아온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이찬원은 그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하며 둘은 각자의 색깔을 더해가며 트로트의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찬원은 내 후임이다 라는 나훈아의 말은 그만큼 이찬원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임을 인정하는 발언입니다. 이는 단순히 세대의 교체를 넘어서 음악적 가치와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갈 후계자로서의 책임을 부여한 것입니다. 나훈아는 은퇴를 고려하며 후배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대신 그가 사랑했던 트로트 음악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번창할 수 있도록 이찬원에게 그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나훈아는 이 프로젝트는 내 마지막 작업이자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위한 작은 기여라고 생각한다며 이번 협업에 대한 깊은 의미를 전달했습니다. 그가 가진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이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길을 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협업을 통해 단순히 자신의 음악적 입지를 확고히 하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변화를 이끌어갈 중요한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프로젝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과 현대적인 요소가 잘 결합된 작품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협업은 트로트의 대중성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번 나훈아와 이찬원의 협업 프로젝트는 트로트 팬들에게는 물론이고 음악 팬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 작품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이 두 아티스트의 결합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걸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온 나훈아와 그 후계를 맡게 될 이찬원이 만드는 음악은 그 자체로 한국 음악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만남이 만들어낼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으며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어떤 음악적 성과를 이끌어낼지 귀추.